근데 기준을 백 센티미터로 잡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구십구 센티미터는 백 센티미터보다는 조금 작겠지, 그죠? 예를 들어서 백 센티미터가 이만큼 있었다라면 구십구 센티미터는 이 정도 되겠지. 이해되겠죠? 이 정도 될 것이고, 그리고 구십팔 센티미터 있을까요? 구십팔 센티미터. 구십팔 센티미터도 있겠지, 그죠? 물론 이제 구십구 센티미터보다 많지는 않을 겁니다. 많지는 않겠지만 구십팔 센티미터도 있겠지. 이 정도 있다라고 보면, 그러면 구십칠 센티미터도 있을까요? 구십칠 센티미터. 구십칠 센티미터도 있겠지, 그죠? 물론 구십팔 센티미터보다는 작겠지. 이 정도로 있겠지. 알죠? 구십팔 센티미터. 그러면 그 창고 속에는 오 센티미터의 끈이 있겠습니까? 오 센티미터. 알죠? 오 센티미터 있습니다. 알겠죠? 졸다가 잘못 자르면 자기 손가락을 자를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도 있습니다. 그러면 물론 여기에서 우리가 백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했지만 여기에는 백일 센티미터도 있겠죠? 아래쪽만 봤지만 백일 센티미터도 있는데 아무래도 백 센티미터보다는 좀 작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정도 있다라고 보면, 그러면 백이 센티미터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백삼 센티미터도 있겠죠? 이것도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연결을 쭉 해보면 이런 분포를 그리게 되죠. 이런 분포를. 그죠? 이걸 가지고 우리가 가우스가 만들었다라고 해서 가우스 분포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규 분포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가 완전히 대칭인 이 분포를 우리가 정규 분포, 가우스 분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저기에 가면 종 있지, 그죠? 땡땡 치는 종이 있습니다. 종을 엎어놓은 모양이다. 이렇게 종 모양으로 생겼죠. 그래서 좌우가 완전히 대칭인, 완전히 중심을 중심으로 해서 겹치게 되는 이걸 갖다가 정규 분포, 가우스 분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물론 이제 여기에서는 이, 어, 평균을 중심으로 아래쪽으로 끊임없이 갑니다. 이거 붙지 않습니다. 알겠죠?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끝까지 갑니다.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것이고, 그리고 이쪽도 이게 만나지 않습니다. 끝까지 갑니다. 알겠죠? 끝까지. 끝까지 가서 여기에서는 플러스 무한대까지 가겠지. 이해되겠죠? 그러면 이 그 창고 속에는 그 창고 속에는 이 치수를 그 거기에 가서 하나를 딱 뽑았을 때, 그 창고 속에서 끈을 하나 뽑았을 때 이 아래쪽 치수를 벗어나는